강타가 없다고요? 어, 그러게. 투탑이야? 평, 평, 이, 평, 평, 평. 이거 맞아? 나 좀 잘한 것 같아. 나 씨에스를 하나도 못 먹었는데. <laughs> 저 씨에스 먹는 법을 모르겠어요. 어, 어. 저 W는 안 배웠는데? 저 W는 안 배웠어요. W는 어떻게, W가 뭐예요? 키면 알아서 때리는 거예요? Q는 뭐예요? 궁은 알아요, 처형. 근데 처형을 시켜본 적이 없어요.
적을 처치했.
슬로우? 그게 무슨 말이지? Q 한번 날려봐도 돼? 아. 어, W가 뭔, 뭐지? W, W 선마야? 난 이 선마인 줄 알았네? W 선마, 오케이. 말 안 해줘서 나 이, 이 두 개 찍었잖아. Q 막 쓰지 말라고요? 마나 잡아먹는다고요? <laughs> 근데 Q 맞추는 거 은근 재밌는데? <laughs> 재밌다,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근데 저 죽은 것 같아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, 나 지겠는데? 어, 큰일 났는데?
적에게 당했.
이거 맞아요, 근데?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나 열심히 하고 있는, 그러니까 주체할 수가 없는데? 그러니까 이 챔피언에 대한 이해가 없으니까 뭘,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? 나서스가 우르그 하드 카운터라고요? 그냥 손 차이라고요? 음, 네, 인정합니다.
엄.
어, 잘못했어.
엄. 엄.
어? <laughs> 숨, 숨고 싶은데? 아, 혹시 저 무서운 개 한 마리 같이 잡으실래요? 와든가 봐. 쟤 알아버렸다. 딱 눈치를 까버렸는걸? 안, 안 까버렸네? 모르네? 어?
제압되었습니다.
다 내가 널 키우기 위해 키-, 그런 거다. 아우, 드디어 공오공에서 좀 덜 쪽팔리네. 야, 공오삼이 대구거든요? 그까지만 좀 부탁드릴게요. 어. 내가, 내가 도와줄게. 얘들아, 기다려봐. 내가 궁극기를 섹시하게 맞춰볼게. 꼬챙이! 이거 꼬챙이! 하하! 이게 나야! 길초, 어. 내가 했겠냐?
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았는데 못하겠어. 아, 진짜? 궁 맞췄으면 이겼어? 어, 진짜? 너무, 나, 야, 나 이 정도면 우르곳에 재능 있는 거 아니야? 나 이쯤이면 재능일지도? 아이씨, 저게 안 맞네. 헤헤. 야수 장막에 맞아. 재능이야. <laughs> 그, 재능이야, 그것도. 장막이 뚫리나 한번 본 거야. 진작에 받아들고 있어. 아, 아, help me, help me, 나도 지켜줘. 아이머딩어 나도 지켜줘. 나도 지켜줘. 야, 궁은 맞췄고. 안 맞췄나? 못 맞춘 건가? 분명히 얘를 향해 궁을 쐈는데 왜 궁극기가 없어졌지? 아, 내가 가야 되는 거야? 네가 지켜주기로 했으면 내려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는 스호를 선택한 게 아니고 제가 날 선택한 거야. 야, 원래 우르곳은 비비는 챔피언이에요. 몰라요? 안 해봤어요? 진짜 챔피언 이해도가 없으시군요. 아, 난 나만의 게임을 하고 있는 이게 너무 좋은데? 아무도 나한테 기대를 걸지 않고 관심도 없는 이 모습. 꼬챙이 꽂았고 더블유를 키고 있는데 다 나한테 오네. 내가 bottom을 밀어볼까? top을 밀으라고? 알았어. 저거나 밀어? 도구가 감히 말이야. 어? 삐졌다녀. 딜량에 순응한 모습이잖아요. top 밀잖아. 말 잘 듣잖아. <laughs> 어, 칭찬해주니까 기분 좋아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이거를 했어. 아이씨. 알았어. 나 부신 거 같은데? 안 부셨나?
적
이득이야? 아싸! <laughs> 나 팀에 보탬이 됐는데? 일 인분 했다고요? 진짜요? 와! top 계속 가라고요? 나, 나는 bottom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. 아, 도구가 말이 많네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씩씩. 무시하고 못 밀겠는데? 무시가 안 되는데? 그리고 난 언제 궁극기를 쓸 수 있지? 뭐 나 왜, 왜 버티는 거지?
제압되었습니다.
이해를 못 하겠는데 굉장히 잘 버티고 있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버티는 거지?
적에게
나 왜 잘하는 거지?
마무리.
E 쓰고 달리라고? <laughs> 야! <laughs> 누누가 더 빠르잖아! <laughs> 그렇게 됐어요. 이번 판 여러 의미로 레전드긴 하네요.
Don't even worry about it.